Vanvuvu Real Estate Grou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밴부부 박니나 realtor입니다.
네, 밴부부의 오영한 realtor입니다. 아, 니나 씨, 오늘 이렇게 좋은 날에 이 가을에, 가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직?
네. 예.
어, 뉴 웨스트민스터 나왔는데 여기 Pier West 저 잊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laughs> 네, 여기는 뉴웨스트민스터고요.
네.
Waterfront에 지어진 보사에서 지은 펜트하우스 유닛에 저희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그렇죠. 네. 네.
지금 보시는 부엌이나 이런 천정 사이즈나 다 예사롭지 않지요?
네. 너무 좋아요. 지금 십오 피트 천장도 그렇고요. Appliance도 밑에는 다 Bosch인데 여기는 밀레로 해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 있고, 여기 가격이 지금 얼마로 그랬죠?
네. 여기는 투 포인트 식스 something이지만 지금 저희가 왜 왔겠어요?
네.
지금 완공된 프로젝트는 요즘에 세일을 많이 한다, 안 한다? 많이 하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이 세일은 많이 해드릴 수 있고요.
그렇죠. 네.
지금 이 유닛을 소개하자면 방 세 개, ensuite bathroom 있는 방이 또 두 개가 있어요.
음. 그렇죠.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또 parking도 두 개인데, 그리고 또 private parking이 돼 있다고 합니다.
예, 사이즈는 천칠백 square feet가 넘는 이런 하우스 같은 유닛이 지금 투 포인트 식스지만 어, 그 가격은 우리가 또 차후에 내고 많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 팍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가 뉴 웨스트민스터가 지금 여기 제가 위에서 보니까는 이 강뿐만이 아니라 이 도시 view, 그 다음에 저기 저쪽에는 또 철도 이 다리 페트로 브릿지도 보이고 정말 view가 너무 맛있, 멋있어요.
음.
그러니까 맛있다고 그랬나요, 제가?
네. 맛있는 멋있는 view.
네.
<laughs> 네.
그리고 가격도 지금 아까 니나 사장이 얘기했겠지만은 지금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팔던 물건이고 코로나 걸치면서 사실은 많이 조금 남은 물건이 있었어요.
네.
그거를 지금 여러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three bedroom 아까 보니까 얼마로 살 수 있죠?
Three bedroom 천이백 square feet 가까운 유닛 원 포인트 원인데 저희가 그냥 드리면 안 되겠죠.
네.
많이 저렴하게 discount 해드려서 one million 안 되게, 예, 구십만 불하고 one million 사이 정도로 저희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쫙 보여드리겠지만은 이따가 앉아가지고 정확하게 가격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저쪽도 한번 가볼까요?
지금까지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니나 씨, 아까 펜트하우스도 보고 그랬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 밑에 산책길을 갔다 왔잖아요.
네. 예.
그 산책길이 꽤 길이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여기 강가기 때문에 옆에 산책로가 있는데요.
네. 네.
버나비까지 이어지는 산책로가 있어요.
아. 네네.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예, 요즘 현대인들 만 보씩 걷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
삼 킬로미터. 그렇죠. 네.
저녁 시간에 저녁 식사 하시고 걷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바로 옆에 보면 또 SkyTrain 여기 길 건너에 있고요.
네, 삼 분 거리.
그리고 또 마켓이 있잖아요. 저희 갔다 왔잖아요.
네.
아, 거기 뭐, 그렇죠.
키마켓이라고, 아, 이 그랜빌 아일랜드에 있는 그런 마켓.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예, 너무 좋고요.
네.
또 여기서 보트를 타시면 퀸스보로까지 왔다 갔다 하시고 퀸스보로에 있는 분들도 여기 키마켓에 쇼핑하러 오신다고 해요.
음. 아, 일부러 키마켓까지 오신다고?
예, 예.
네. 그것도 한번 저희가 타봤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저희 진짜로 중요한 거, 코리아타운이 바로 오 분 거리에, 운전하면 오 분 거리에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여기 로스로드 가깝잖아요.
네, 예.
네. 그런 것도 좋고, 그리고 교통, 그 다음에 view 좋고, 그리고 또 지금 가격이 너무 좋아요.
네, 가격뿐만 아니라 quality.
가격을 한번, 아,
Quality가 다운타운에 있는 어, 고급 프리미엄 콘도 같은 quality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각 빌딩마다 엘리베이터도 네 개씩 있고요.
네.
Amenity가 또 따로따로 돼 있고, 그리고 또 뭐 철길이 옆에 있긴 하지만 문을 닫으니까는 안 들리더라고요.
하나도 안 들려요.
아무.
저희가 그거 다 테스트 했고요.
예. 네, 네.
강가 옆이라서 혹시나 쓰나미나 홍수 대비 있는지 물어봤는데 그거 보강해서 파운데이션을 너무너무 돈 많이 들여서 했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예.
아, 물론 여기가 그래서 어, 지하 주차장이 이- 지하 이 층으로밖에 안 돼 있어요.
네.
그것도 아마 그런 아, 열심히 공사는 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너무 깊게는 안 팠다고 하고요.
음.
어, 가격을 한번 알려주세요.
네, 제일 중요하죠.
가격이, 네, 저희가 지금 C plan 아주 좋은 게 하나 있다 그러던데 제가 보여드렸죠?
네.
네.
C plan이 지금 가성비 제일 좋은 플랜인데요.
네.
사이즈는 무려 팔백육십인 two bedroom, two bathroom unit이 칠십오만 불 정도 한다고 합니다.
음. 칠십오만 불이요? 그러면은 이 high-rise 콘크리트 빌딩 거기다 water view로 볼 수 있는 거를 이 가격에 살 수 있다. 그리고 여기는 모든 유닛에서 다 water view가 남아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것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three bed.
음.
Three bed는 지금 다섯 개밖에 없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저희가 one million 이하로 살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이즈가 천백팔십 정도 되는데 지금 사실은 원 포인트 원인데 원 million 이하 계약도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그렇죠. 음. 어, 사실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미 팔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이제 코로나 거치면서 좀 안 팔렸던 유닛들을 너무 갖고 있으면 힘드니까 그것들을 이번 기회에 좋은 가격에 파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strata fee 궁금하잖아요.
예, strata fee가 또 저렴해요.
네.
오십삼 센트 per square feet라 천 square feet에 오백삼십 불 정도.
음, 또 오백삼십 불 정도.
예.
그 정도면은 여기 heating, cooling, 그 다음에 가스, 난방, 아, 가스 저기죠.
음.
가스 그 cooktop에 있는 가스라든지 hot water 다 포함이래요. 네네.
각 동마다 amenity가 따로 있는데 보니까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스팀 사우나 다 있었어요.
따로 있어요. 음, 네네.
네.
아, 저희가 지금 모든 것들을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다 찍어놨긴 했어요. 근데 말씀을 드리기가 너무 힘든 게 일단 좋아요.
예, 내용을
일단 좋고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저희랑 약속하셔가지고 밴부부로 전화 주시면은 여러분 모시고 와서 어, 펜트하우스도 보여드릴 수 있고 three bed도 보여드릴 수 있고.
예.
네.
여기서 또 네고가 많이 가능하니까요.
네.
예, 요즘에는 어, 다 지어진 물건들 이런 게 싸다 안 싸다 많이 싸다.
네.
지금은 살 시기다.
네.
예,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 저희 밴부부로 예.
저희 밴부부 연락 주시면요. 사실 이런 이 프로젝트뿐만이 아니라 진주 뭐 많잖아요.
네.
네, 어, 이런 프로젝트를 다 여러분한테 저희가 정보 제공할 수 있고 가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 밴부부로 꼭 연락 주십시오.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꼭 부자 되세요.
꼭 부자 되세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집을 사고 싶나요? 팔고 싶나요? 믿을 수 있는 팀 밴부부가 있잖아요. Resale도 완벽하게, 분양도 빠르게, 원하는 집 찾는 게 우리가 함께해.